연기야, 연기야.
뭔 연속이야 진짜.
이러면
저 퓨즈 찾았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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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로 가야 돼요?
오, 살았다, 살았다.
지금 여기 2층 맞죠?
나 죽었다.
한 명 살아남았어.
난 간다 멍청이들아!
거기 눈치 없이 할배가 있다고?
여러분들 일단 주둥이하고 난 아니야.
나 죽인다, 나 죽인다.
왜냐면 나 괴물한테 죽어. 주둥이
주둥이랑 매진이 아니에요. 일단 매진이 죽었어요. 자,
또 사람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개필이야, 연기야.
아닌데?
아니야, 연기야.
아니야, <laughs> 뭔 소리
봅시다.
아니야, 연기야, 연기야.
뭔 연속이야 진짜. 메로나 저거.
이러면 내가 감염자예요. 이러면 내가 마피아야. 여러분 알겠어? 이러면 내가 마피아고 이 빨간색 친구가 다슬기님 지금 마피아야.
주둥이님, 주둥이님.
지금 주둥이는 마피아라고요?
아, 주둥이 죽이자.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주둥이 죽여.
아니요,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주둥이는 죽여, 주둥이는 죽여.
뭐야?
주둥이님.
각?
야, 메로나!
아, 왜 바로 왜 바로 잠깐만.
메로나! 아니야!
왜?
눈뽕.
왜 죽인 거야?
뭐야?
왜 죽였어요?
왜 안 죽인 거야?
지금 나 죽이려는 메로나님이죠? 메로나님이네. 왜 시작한 사람을 죽이려 그래?
왜 갑자기 왜 나야? 나 안 죽였어. 나 주둥이님
쓰러뜨렸어요 지금 방금.
아니, 맨 못 들었어?
총 한 발도 안 쐈어.
이거 히로님이다. 이거 히로님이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정치 시작한 사람 누구야?
아니,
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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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로.
그럼 히로님이네.
처음부터 자기 비감염자라고 그러고.
히로님이 감염자네.
히로님 죽여, 죽여. 지금 혈액팩 앞에 있네.
투표해요.
이러면 감염자,
히로님이네.
히로, 히로, 히로.
감염자라는.
히로 완전 개필.
빨리 투표해요.
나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겠습니다.
자, 파이어.
당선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어, 뭐야?
방종.
뭐야?
뭐야?
아니, 나 뭐야?
뭐야, 주둥이님.
아, 내가 실수로 찍었어.
야, 주둥이님 아니야, 주둥이님?
내가 실수로 찍었어. 실수로. 아, 실수로 찍었다고, 실수로!
주둥이님.
사람들이 실수를 안 말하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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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주둥이님 개필이야. 개필이야, 개필이야.
실수라고!
개필이야, 개필이야.
아니, 자꾸 죽이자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범인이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주둥이님, 주둥이님이야.
어디로 가야 돼요?
오, 살았다, 살았다.
지금 여기 2층 맞죠?
아, 근데 메로나 누나 자꾸 아까부터 왜 선동했어, 아까?
어? 뭘 선동했냐고.
그걸 궁금해서.
메로나님 왜 선동했어요?
뭘요?
아니, 아까 히로님 죽이자고 한 건 알겠는데 다
응.
그러면?
주둥이님은 왜 아까 왜 몰아갔어?
주둥이님 갑자기 누구 죽였잖아.
그니까 실수로 쏜 걸 왜
그 실수로 쐈다 했잖아. 그리고
근데 그게 실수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몰아가요, 사람을? 아, 이게 생존자를 죽이려는 수법이야,
아니야.
근데
이게.
그리고 아까
이상하네. 이매진 왜 갑자기 나 몰아?
그리고 아까 여기 있었을 때
모는 게 수사라니까.
갑자기 완전 의심되는데?
다슬기, 아, 잠깐만, 일단 들어보세요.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뭐 퓨즈 찾으러 돌아다니자고 하면서 혈액팩 막 먹으러 다닌 거 아닌가?
퓨즈 찾아야 살 수 있으니까.
나 지금 겁나 의심되거든?
그리고 생각해봐요. 아까, 일단 들어봐. 다슬기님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혈액팩 마시는 소리가 났다고 했어. 근데 여기서 있던 사람은 메로나밖에 없지. 근데 메로나가
아닌데?
그러면
왜 나밖에 없어?
혈액팩을 마셨다는 게 확실하지.
그럼 메로나네!
알았다.
아닌데?
일단 지금 죽이면 안 돼요.
이걸 왜 이렇게 몰아가지?
이 빨간 머리가 메로나, 여러분.
메로나야. 응, 메로나야.
한마디 해주시죠.
자,
한마디요?
아까 제 논리 듣고
죽기 전에 한마디 하세요, 메로나님.
그만.
저는 양심에 손을 얹고 말을 하는데 이매진입니다.
나 때문에 죽입니다.
아이, 뭐, 이 게임의
아니, 왜냐하면
이매진입니다.
양심이 다 털난 사람들이죠.
내가 다시 정리해드릴게. 모두 조용히 해봐요. 모두 조용히. 내가 정리해드릴게. 왜냐면은 저는 2층에서 퓨즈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슬기님이 여기 있었죠.
근데 그게 퓨즈를 찾은 건지 혈액팩을 먹은 건지 어떻게 알죠?
기다려봐. 다슬기님 여기 있었어. 그리고 다슬기님은 혈액팩 소리 난다 했죠. 맞죠?
히로님.
그냥 그게 혈액팩 소리가 난 게 혹시 다슬기님이 먹은 거 아닐까요?
그래, 혈액팩 소리 난다고 했는데 여기 근데 밥 네, 퓨즈 끼워야 돼요.
퓨즈 먼저 탔다, 퓨즈. 지금 여기 못 찾아, 못
아, 일단 퓨즈를 찾읍시다.
함정 빠졌음 우리.
오케이, 일단 퓨즈.
네.
오케이.
이거 시간 내로 탈출 못하면은 우리 답 없음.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뒤에 메로나님 올 수도 있어요.
오! 깜짝이야. 아, 휠체어, 휠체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나 쐈는데? 누가 나 때렸는데?
뭐야?
말렘님이 나 때렸는데?
뭐야, 뭐야.
누구야? 노란 머리 누구야? 노란 머리 누구야?
메로나 왜? 메로나 왜?
말렘님 왜 나 때린 갑자기?
이매진이다. 이거 빼봐, 이매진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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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요. 일단 장갑 먹고 피해 좀.
다슬기인가?
메로나 누나.
이렇게 나오면 담영감이랑
야, 이거 이매진 맞지?
아니야. 다식이랑 주둥이님들.
아.
아니 내가 들어가지고
아, 뭐야, 그럼 내 말이 맞았네. 혈액팩 먹었다고 구라치는 게 자기가 먹은 거 맞네!
바로 리겜해도 돼요?
아니, 내가 혈액팩을 몰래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고 나니까 뒤에 메로나가 오는 거야. 오, 씨발, 어떡하지? 막 이러고.
<laughs>
메로나 먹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대충 아셨어요?
아, 개억울하네. 거기 눈치 없이 할배가 있다고?
이거 보고 좀 주워 봅시다, 일단 여러 개를.
네.
놀래.
파밍을 좀.
혈액팩
안 죽혀.
뭐야, 말렘님. 아, 뭐야. 아, 깜짝 놀랐네.
나 있는 게 없어. 저기 우리 가죠. 저기 여기.
저
아니 진짜 어디
아, 여기
먹었잖아.
가요?
어디 여기.
아, 메로나님 뭘 그렇게 자세히 보세요?
일단은 저기
<laughs> 뭐야, 말렘님 찔려요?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어, 수상한데?
아니거든요? 아니.
이거 좀비로 변신했을 때 면은 그 좀비한테 위치가
Surprise, motherfucker.
야, 다, 메로나다, 메로나, 메로나 피
보여요.
에? 뭔 소리예요?
먹었어요, 피!
에?
피 먹었어요, 메로나.
뭔 소리야?
나 분명히 얘기했다.
뭔
메로나 피
메로나가 무슨 색이야?
소리야?
먹었다.
메로나?
뭔 소리야?
그래 이제 메로나님 될 때 됐나?
메로나 피 먹었어요. 나
아, 메로나 잡아!
뭔 소리야?
분명히 얘기했다.
그럼 메로나 잡아!
아니 다음 넘어가서 자자.
뭔 소리야? 내가 퓨즈 들고 있다니까?
넘어가서 자자. 넘어가.
뭔 소리야?
근데 일단 나 떼면 잡을 수 있음.
나 분명
나 때
잡고 싶어도.
봤다.
그럼 일단 만렙
지금은 안 돼.
뭔 소리야?
아닌 메로나야. 둘 중 하나야, 일단은.
뭔 소리야, 내가 이겼는데.
내가 퓨즈 들고 있다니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러면은 둘 다 죽일까?
지금 또 정치 또 들어가네.
저희 우리
다슬기처럼.
어?
길로 갑시다.
어, 이걸
일단 올라가. 이쪽에 없어. 어디 있어?
메로나님 누구부터 죽일까요?
메로나님 1등 시켜줘 말어.
지금 피 몇 개 먹었어요?
1등 시켜줘 말어.
뭐요?
아, 근데 왜
뭐야?
도망쳐.
자꾸 왜
왜 저러지 말렘님?
찍으려고 했어 아까.
저래, 만렙님?
말렘님 왜 저러지 진짜?
말레님 죽이자.
아, 무슨
만렙님 자꾸
말렘님
소리야.
아니
개수상해.
의심을 해.
사람이든 아니든 죽이자.
진심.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퓨즈 들고 지금 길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겁나 정치질해.
혈액팩 자기가 먹고 의심하는 거 아니야, 메로나님?
그니까.
약간 그런 거 같아.
아까 매진님도 나한테 그랬거든?
만세.
그런 거 같아.
자기가 먹은 거 같아, 혈액팩.
다음에 죽이자. 다음에.
아.
아니 맞네.
근데 나 왜 죽인 거야?
둘이 뭐라 한 거 딱 맞구만.
그리고 제가 아까 한 가지 추측해드릴까요? 말렘님 아까부터 좀비 되면은 무조건 하는 레파토리가 있음. 그게 뭐냐면은
돈 어디야?
네, 빨리 얘기해봐.
아, 저 잠깐만.
뭔데 한번 얘기 들어보자.
내가 봤을 때 말렘님이에요.
아, 말하다가 틀리죠?
아니 나가야지.
어디로 나가요?
아, 나왔네.
확실해.
견적 나왔네. 매진이랑 메로나님이네.
확실해요.
아니
내가 봤을 때 말렘님 같거든요. 우리 말렘님 한번 쏴봅시다.
말레님 같아.
우리 말렘님
말렘님이
소리야?
투표해봅시다.
아까부터 거짓말 칠 때 하던 습관이 뭐냐면 좀비 되고 나면은 쫓아갈 때 얘기를 해.
아이고, 아, 미안, 잘못 썼어. 이거 봐, 계속 계속 도망다니잖아. 총 안 맞으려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말레, 말레, 말레.
아니 진짜
말레 줘, 말레 줘.
맞아, 맞아, 맞아. 이거 확실해, 확실해.
죽여보자, 한번.
일단은 말렘님이 좀비였던 것 같아요.
어, 맞아. 그 말렘님인 건 확실한 것 같고.
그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한 명이 남은 건데. 나 지금 퓨즈 있는데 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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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진짜! 뭐야!
이거
뭐야, 히로가 좀비였어, 미친!
오!
헐!
아, 이건, 아, 롤큐 누가 자꾸 사기꾼이야!
빼박 만렙인 줄 알았어!
<laughs>
나야, 나 아니야 이거.
헐!
아니, 매진님이 만렙님 막 뭐 거짓말할 때 무슨 뭐 한다 그래가지고 졸라 고마워가지고.
<laughs>
아, 개빡치네, 진짜.
아, 난 진짜 말레 형인 줄 알았어.
나도 진짜 만렙님인 줄 알았음.
근데 분위기가 근데 나긴 나였어.
나도 진짜 만렙님인 줄 알았어.
<laughs> 분위기가 나였대.
지팡이를 맞을 만한 분위기였어.
아, 개받네.
개웃긴다.
나 다슬기.
아.